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오늘은 일상의 생활을 모두 접고 전라북도 농업기술원 2020년 절화국화 신품종 육성 개통 품평회에 이렇게 왔습니다. 품평회 현장에 왔습니다. 전라북도 이제 농업기술원에서는 많은 국화 품종을 육성하는데 오늘 그 날짜로 품평회 하는 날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이렇게 보냈는데 모처럼 힐링하시라고 품평회장 국화를 여러분 앞에 대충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품종별로 다양하게 이렇게 화병에다가 꽂아놓은 여러가지 계통인 것 같습니다. 네, 계통명은 안되고 색깔별로 굉장히 화사하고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받아보는 꽃다발, 꽃바구니 모든 것들이 이러한 국화로도 많이 꽃다발과 꽃바구니 사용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꽃 보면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코로나로 인해서 어렵지만은 꽃을 보면은 마음이 평안해지죠. 우울증이 치료가 되고 심적, 정신적 모든 것들이 안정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보면은 멀리 이러한 것들은 스프레이 수국이죠. 이쪽에 보면은 대국도 여러 가지 품종들이 있는데 길항마, 대륜, 이제 뭐 막꽃도 이것도 대륜이죠. 그 다음에 백옥 품종 이렇게 핀 상태를 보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백옥이죠. 여러 가지 대국과 이제 뭐 팡팡 종류, 스프레이 종류가 이렇게 다양하게 이 전시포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녹색도 있고 색깔이 여러모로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 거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전라북도 농업기술원은 익산에 위치해 있죠. 익산에서 이제 국화축제를 해마다 하는데 올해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고랑에는 촛불 나지 않게 이제 부직포로, 검정 부직포로 이렇게 해놓았고, 자, 이렇게 스프레이 소국을 여러분들 앞에 천천히 가면서 힐링 하시라고 여러분 앞에 찍어 드립니다.
품종별로 다양하게 있는데 이따가 설명을 듣고 이렇게 이제 많은 전라북도 국화 재배하는 농민들이, 저도 국화를 한때는 많이 했었는데 여러 가지 특성을 비교하고 여기서 선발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농가들 직접 재배하는 농가들 위에 판매하는 분들이 와서 이제 키, 뭐 분지수, 꽃 색깔 여러 가지를 비교해서 선정을 해서 취합을 해서 또한 연구진들이 이제 품종으로 이렇게 등록하고 이제 출하하는 이러한 과정이죠. 그래서 다양하게 이 시간 전 포장을 돌아가면서 촬영해 드립니다. 이제 이것은 팡팡 종류인 것 같아요. 팡팡, 이렇게 팡팡. 굉장히 색깔이 피면서 보기가 좋죠. 품종들 다양하게 국화꽃 모처럼 품평회장에 왔습니다. 이것도 색깔이 다양한 품종들이 다양하게 많습니다. 이것은 수정하는 모양이죠. 포대도 연구하는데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꽃 보고 여러분들 힐링하시라고 잠깐 힘들고 어려운 가정을 내려놓고 힐링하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잠깐 여러분들 앞에 촬영해 드립니다. 네, 시간이 거의 다 하는데 각종 담당자들이 많이 도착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좋은 소식 받기를 원한다면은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